애기, 애기. 밥 먹자, 애기. 가을, 넌 왜 왔어? 가을, 하우스. 가을 올라가, 올라가. 가을 올라가. 기다려.
가을 지각이다.
이게 막 저렇게 막 가을이만 다가오면
손은 눈보다 빠르니까.
와우. 오! 끊어졌다. 들고 쳤어.
입에 물고 있어? 아, 근데 물 쏠 때랑 똑같지?
응.
아, 아파라. 에이, 침봐. 뭐야 이거? 아파. 뒤로. 아니 이것만 노려야지. 가을. 아니, 아파까지 같이 공격해. 아프잖아. 아, 아프다니까. 아이고, 나한테 아, 나한테 오지 마.
상처 났네.
야, 이놈아.